아침마다 시끄럽다. 좀 그만할 때 됐지 않냐. 이 뚱땡아, 아침에 좀 그냥 기분 좋게 출근하게끔 이 목소리를 좀 하지 말으라고 하는데, 그래도 누군가는 알려야 되잖아요. 그래도 국회의원 잘못하면, 구청장 잘못하면 그래도 누군가는 이렇게 떠들어야 되잖아요. 냅둬버릴까요? 그냥 가만히 냅둬버릴까요? 안 되는 거잖아요. 누군가는 떠들어야지. 저 정치인들, 권력 있는 국회의원, 권력 있는 구청장들, 그래도 주민 눈치를 보는 거 아니잖아요. 이렇게 떠드는 이유도 다 금천구청장과 국회의원이 제발 좀 정신 좀 차려가지고 금천 구민을 위해 동네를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맨날 말로만 금천 구민을 위하겠다, 말로만 금천구 발전을 시키겠다. 말로는 누가 못합니까? 말로는. 예? 왜 행동으로 안 보여주냐고요? 왜 행동으로 말 못하냐고요? 왜 그렇게 비겁하냐고요? 왜 그렇게 치졸하냐고요? 그럴 바에는 구청장직 내려놓으시라 이겁니다. 그렇게 용기도 없고 그렇게 치졸하고 그렇게 민주당 눈치만 볼 바에는 그냥 구청장직 내려놓고 국회의원직 내려놓고 그냥 민주당 당사 출근하라 이겁니다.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금천구는 투기 지역이 아닙니다. 금천구는 투기 과열 지역도 아닙니다. 타 지역 국회의원도 나서서 금천구는 투기 지역이 아니라고 소송까지 앞장서고 있는데 왜 정작 나서야 할 금천구 국회의원과 구청장은 대체 왜 숨었습니까? 왜 말 못합니까? 누굴 위한 정치입니까? 누굴 위해서 정치하는 겁니까? 금천구 주민들 눈치를 좀 봐주십시오. 허구한 날 민주당 눈치만 보지 말고 금천구 주민 눈치를 좀 봐주십시오. 금천구 주민들이 좀 도와달라고 할 때 손잡아주는 게 그리 힘듭니까? 금천구 재개발 지역에 사시는 주민들이 금천구가 토지 거래 허가 구역에 지정돼가지고 대출도 안 나오고 발을 동동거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금천구는 투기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토지 허가가 구역에서 좀 제발 좀 제외해야 되는데 앞장서 달라고 목소리를 좀 내달라는데 그게 그리 힘든 일입니까? 예? 청장님, 국회의원님, 왜 그렇게 못났습니까? 왜 그렇게 비겁합니까? 왜 그렇게 치졸합니까? 맨날 통장, 반장, 주민자치위원, 관변단체 이런 사람들한테만 박수받고 일반 직장인들 출근하는 주민들에게는 왜 이렇게 외면당하고 심장이 겁니다.
구청장님, 국회의원님, 진짜 부탁하겠습니다. 그렇게 용기 있게 말 못할 바에는 구청장직을 내려놓으십시오. 국회의원직을 내려놓으십시오.